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네, 에이다 코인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에이다도 현재 플랫 조정을 마무리를 하고 에이비씨에 대한 조정을 종결을 짓고 나서 다시 한번 새로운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가려고 준비 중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추세를 하나 그을 건데, 이제 오파동이 종결을 되고 나서 그대로 내려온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의 추세, 이렇게 연결을 하더라도 결국적으로 어떻게 연결을 하든 추세에 대한 돌파가 나와주었다. 완벽한 하락 추세를 넘어서서 이제는 추세 돌파가 나와주었다. 즉 역헤드 앤 숄더 패턴으로 저는 진행이 될 것이고, 에이다 같은 경우도 지금부터는 분할 매수로 좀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다. 그리고 일봉으로 좀 크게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일봉으로 보더라도 결국적으로 육십일 선에서 반등이 좀 나와 주었는데 현재 이평 배열은 꼬여 있습니다. 일봉 또한. 그리고 주봉으로 넘어가더라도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주봉만. 어, 지금 알트들은 주봉을 봐야 돼요. 자, 오일 이평 옆에서 캔들을 비비면서 현재 형성 중입니다. 오일 이평은 단기적으로 추세가 죽었냐 살았냐를 논하는 캔들인데 지금 주봉이 밀렸다가 다시 꼬리를 남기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봉 마감이 오일 이평 위에서 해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다음 주나 어, 삼월달 안에 천사백 원 구간 터치 한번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 제가 에이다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도 고점 대비해서 음, 저점 바닥으로 되돌림 값을 연결했을 때 현재 이삼육 구간까지는 되돌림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이런, 어, 이러한 구간들 돌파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삼십팔 점 이까지 어, 상승이 한번 나올 거고, 보통 이삼육 구간은 저희가 저항으로 크게 안 치죠. 삼팔이부터 치죠. 그래서 에이다는 아직 상승 파동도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음, 임펄스 파동으로 대파동으로 현재 어, 일, 이, 삼이 진행 중이에요. 사, 오라고 쟀을 때 삼이 여기서 종결이 아니라 진행 중인 겁니다. 사, 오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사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에이다는 그냥 지금부터 모아가시고, 우리 홀더분들도 매도할까 손절할까 일단 쓰레기 같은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가져가세요. 제가 에이다 관련해서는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을 드릴 거고, 링크 댓글에 남겨놓을 거고, 주말에도 브리핑 드릴 겁니다. 음, 여러분들에게 뭐 전화번호 보내라 이런 거 안 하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비트코인 시황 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떨어지는 것들이 어떠한 이런 플랫 조정으로 에이비씨에 대한 조정으로 빠질 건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수렴 구간으로 음, 이렇게 추세를 연결을 했을 때 수렴 구간을 이으면서 이런 식으로 수렴을 만들면서 조정을 마무리를 할지, 이거에 대한 조정 파동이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플랫으로 떨어지더라도 저점 갱신은 나오겠지만 빠르게 반등이 올라오면서 새로운 임펄스 파동을 형성할 거고, 수렴 구간도 마찬가지로 조정은 마무리를 짓고 나서 alt의 순환매를 이어서 넘겨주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는 흐름. 어쨌든 저는 상승 관점을 두 가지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구간은 오히려 저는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중간에 반등이 좀 나와주긴 했지만 업비트 기준으로는 어, 지금부터 계속 모아가야 되는 기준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이런 말을 보면은 항상 사람들은 똑같습니다. 떨어질 때는 웃어요. 정말 무슨 지금 사냐 이렇게 웃는데 결국에는 다 올라갈 때 사더라고. 음, 여러분들 매수는 떨어질 때 해야 됩니다. 어, 지금은 하락장 시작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올라온 상승에 대한 조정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를 줄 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되지, 올라가고 있을 때 매수하면 결국엔 물리는 건 여러분들밖에 없을 겁니다. 어, 저도 그래서 분할 매수 시작하고 있고, 지금 조정 파동의 형태가 에이비씨로 빠지면서 플랫으로 완성을 할 건지, 어, 수렴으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다시 한번 alt의 순환매를 줄 건지, 이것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자세한 건 어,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화번호 안 받습니다.